그러니까 오늘의 이제 다룰 내용은 되게 짧게 할 거고요. 뭐 저번, 그러니까 제가 커뮤니티 공지서 올린 것처럼 이전에 올렸던 영상에 대해서 뭐 코드 설명도 하고 뭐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도 받고요. 그래서 증강현실로 AI 여자친구 만들기 뭐 이런 거를 제가 올렸는데, 그리고 이 영상의 조회수가 꽤 잘 나왔어요. 뭐 근데 잘 나왔어도 뭐 이거면 <laughs> 사실 뭐 그렇게 큰 도움은 되지 않지만 저 같은 이제 거지 같은 학고 유튜버에겐 이 정도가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또 업적을 달성했습니다. 19금을 제가 처음으로 달아봤어요. 19금 광고 뭐 댓글을 달아봤는데 이게 원리가 이게 직접 이제 살아있는 인간이 댓글을 달고 썸네일 나중에 바꾸는 형식이더라고요. 근데 이분이 이제 이런 식의 댓글을 달아서 수능 만점자가 왜 이런 삶을 사는 건가요? 제가 이런 댓글에 별로 안 읽히거든요. 근데 19금 광고하는 내가 하니까 존나 읽히는 거예요. 씨, 네 인생이나 챙겨 진짜. <laughs> 진짜. 아, 그래서 바로 칼 차단을 했다. 아, 뭐 상처를 받지 않고 좀 이제 빡쳤다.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. 네, 그랬습니다. 일단 이 영상에 대해서 제가 양해를 구하고 싶은 건 제가 솔직히 영상 올리는데 좀 감이 없는 것 같아. 감이 없어가지고 너무 제 그 음지의 취향을 너무 처음부터 이제 18초간 넣어서 제가 반성하고 있어요. 그것 때문에 초반 성과가 대단히 안 좋았어요. 네. 어, 그러니까 이게 그런 연유가 이게 요즘 올린 영상들이 다 그냥 개 망한 거예요. 그래서 개 망해서 제 원래 속성이 음지 취향이거든요. 그래서 씨발 그냥 망한 김에 그냥 내 음지 성향을 있는 힘껏 드러내 보겠다 해서 나온 게 이거예요. 그래서 그 18차 쇼의 그 대참사, 그 씹덕 대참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. 정말 제가 감을 못 잡았고 여기서 한 아예 없애거나 아니면 뭐 5초 정도 나눴어도 좀 조회수가 더 잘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네. 또 이제 항마력이 이제 많은 킹반인 분들에게는 좀 부족해서 장벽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예. 제가 이제 킹반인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걸 잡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이 정도는 뭐 사회적으로 용인되는 수준이 아닐까 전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네. 근데 그렇지 않았다. 이제 일반인의 사고는 좀 더 정상적인 방향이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. 너무 반성을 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개발하는 건 사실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. 한 개발 시간 한 24시간? 오히려 편집이 오래 걸렸죠. 편집은 일주일 걸렸고 개발 자체는 뭐 어디서 계속 이미 개발을 해왔던 것이나 것들이랑 그다음 유튜브에 다른 기존의 유튜버에서 나왔던 기술들을 섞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만드는 난이도 자체는 이제 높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
제가 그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영상의 성과가 좋으면 이거를 뭐 코드를 올리겠다고 예고를 해요. 근데 영상의 성과가 좋지도 않은데 뭐 코드를 올려서 제 시간을 낭비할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서 지금까지 이런 관련 씹덕 영상을 3개 올렸고, 하나는 영상의 성과가 좋아서 이렇게 티스토리에 올렸어요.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제 이 코드를 좀 보실 수가 있고, 나머지 하나는 이제 개망해서 뭐 올릴 생각이 없어요. 뭐 시간 낭비죠. 저도 이제 그런 거 할 바에는 그냥 포켓몬 유튜버나 보는 게 제 시간을 좀 더 유익하게 쓰는 방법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거는 이제 저의 이제 정말 최악수 0초부터 18초까지 기강을 잡았던 그 악수가 있었긴 했지만 그래도 꽤 잘 나와서 코드를 올리려고 하는데요. 이제 제가 요즘 뭐 기획하고 있는 다음 콘텐츠가 있어가지고 올리는데 좀 delay가 있을 것 같아요. 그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뭐 나중에 한 달 뒤쯤에 좀 적당히 정리해서 올릴 거긴 하지만 오늘은 그 전에 좀 정리된 그런 텍스트 위주가 아니라 간단하게 제가 올렸던 이 컨텐츠를 어떤 기술을 사용해서 만들었는지 간단하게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거의 네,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해요. 네. 18초면 항마력이 안 달린 오프닝이라 생각해도 되는데 항마력까지 요구하니, 그러니까 편집에 대한 그 감이 없어요. 제가 이제 텍스트도 짜고 편집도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해해 주셔야 할 게, 이 편집이 제가 되게 비전문가다 보니까 오래 걸리거든요. 한 이제 3일 정도 걸려요. 3일 정도 걸리면 이제 정신이 혼미해져서 털을 잡기가 힘들어져요. 그래서 자꾸 이게 뇌절을 하는 경우가 많다. 그런 점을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네. 독거요. 독거는 이제 훔쳤다라는 말을 이제 보통 독거라고 하는 이 음지 용어입니다. 네. 그래서 일단 VR 기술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제가 했던 게 섞은 게 VR에 챗봇에 그 다음에 이 애니메풍 캐릭터잖아요. 애니메풍 캐릭터의 기술은 이분의 영상을 이제 거의 다 그냥 보고 따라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뭐 그렇게 크게 응용한 건 없고, 그래서 이분의 어떤 영상을 따라했는지는 이 영상의 그 더보기에 제가 다 적어놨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 보셔서 보고 이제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네. 그래서 이 부분이고, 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자세히 보시면 이제 XR 오리진이라고 해서 이제 유닛 XR 기술이 있고, 이것도 뭐 그냥 튜토리얼 따라하면 금방 해요. 여기다가 이분이 만든 거 적당히 섞어가지고 막 포즈라든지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이런 걸 섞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뭐 제가 사실 유니티에 대해서 전문성은 솔직히 없어요. 네.
근데 그냥 보고 따라했더니 뭐 그냥 됐다는 거를 말씀드리고, 여러분도 그냥 이분 거의 영상을 보면 똑같은 거를 단시간 내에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런 부분이고요. 이제 그래서 여기서 뭐 이분이 영상에 나오지 않은 건 이제 Whisper라고 해서 제가 말을 하면, 일본어로 말을 하면 그거를 인식하는 모델인데요. 이거는 이제 오픈소스를 가져다 썼고 그게 Whisper 모델입니다. 그래서 이걸 이렇게 가져다 썼고, 그다음에 뭐 제가 녹음해야 되니까 마이크로폰 record도 필요하겠죠. 이것도 그냥 챗GPT를 이용해서 작성해서 스크립트에 넣었습니다. 예전에 비해서 이제 챗GPT가 너무 편하기 때문에 Unity를 전혀 몰라도 그냥 뭐뭐 해줘, 뭐뭐 해줘 하면 금방 나오니까 좀 더 빨리 뭔가 이런 똥 기술을 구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세상이 좋아진 것 같아요. 물론 챗GPT가 나와서 저의 생계는 좀 위협받고 있지만 이렇게 뻘짓하에 도움이 되고 있는 건 또 좋은 점이랄까요? 그리고 이제 이건 보이스 엔진인데 제가 VoiceBot이라는 걸 썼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있는 이 VoiceBot 엔진을 가져다 썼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이 GitHub을 들어가셔서 튜토리얼대로 그냥 쭉쭉 따라 하시면 일본어 TTS를 제가 구현했던 거를 그대로 재현하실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릴게요. 뭐 자세하게 뭐 어떤 걸 설치하고 이런 거는 제가 좀 이제 지금 기획하고 있는 컨텐츠를 업로드하고 시간이 좀 남았을 때 다시 제 티스토리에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네. 이게 아마 영어였는지 일본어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. 아마 일본어였겠죠? 뭐 일본어나 영어나 뭐 해석할 수 있는 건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? 네, 그렇습니다. 이 부분은 공개되지 않은 코드에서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. 제가 이런 영상을 이제 제가 이런 류의 영상을 3개 만들었는데 하나는 잘 돼서 올렸고 하나는 망했다고 했잖아요. 그 망한 코드에서 가져와 봤어요. 그래서 이게 뭐냐면 VoiceBot으로 이제 제가 이제 AR 봇에게 얘기를 하면 그 AR 봇이 대답도 해주고 또 표정도 이제 해석해줘서 대답하는 코드입니다. 그래서 코드 전체를 가져와 봤으니까 그냥 뭐 잠시 일시정지를 누르시고 그냥 캡처 해가지고 베껴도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제가 여기 GPT-4o라고 적었는데 GPT-4o는 지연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정상적인 그 대화가 안 돼요. GPT-4o 미니로 해도 충분히 성능이 괜찮고, 그러니까 진짜 뭐 오타쿠 같은 그런 기분 나쁜 멘트를 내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촬영을 GPT-5, 4.5 미니로 했으니까 그거를 사용하시길 권장드릴게요. GPT-4o 같은 경우는 latency가 제가 말을 걸면 대답이 돌아오는 데까지 한 20초가 걸려요. 근데 GPT-4o 미니는 2초에서 3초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.
이세카이 오 쯔꾸르 노력후. 네. 네, 이 세계를 만드는 노력을 했습니다. Where is the JK? 저는 여고생이 되고 싶지, JK가 여고생이거든요. 여고생이 되고 싶지, 여고생은 아쉽게도 아닙니다. 그냥 다 늙은 아저씨입니다. 그래서 다들 캡처 하셨나요? 뭐 이걸 코드를 뭐 해석하거나 뭐 이러지 않을게요. 그건 챗GPT에 물어보세요. 그럼 뭐 대답해 줘요. 요즘 다 좋아졌어요. 이것도 심지어 이것도 따라치지 않으셔도 돼요. 그냥 이거 캡처 쭉 해가지고 챗GPT한테 필사해줘 해주면 다 해줍니다. 그렇게 하길 바라겠고요. 네. 저는 심지어 군필이 아닌데 저는 병역특례를 했기 때문에 군대도 가지도 않았어요. 그래서 그러면 더 좋은 건가요? 네, 하여튼 VS Code는 아닌 것 같은데 PyCharm인가요? 네, 저는 PyCharm을 썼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API 부분이죠. 이제 Fast API라는 걸 써서 이제 제 컴퓨터와 그 유니티 서버, 제 컴퓨터를 서버로 쓰고 유니티 프로그램의 클라이언트를 써서 이제 TTS를 이제 던져주는 형식으로 했기 때문에 TTS를 분석하는 이제 코드와 뭐 오디오를 파일을 만드는 코드를 이렇게 ChatGPT를 이용해서 생성을 하고 지원을 해 주었습니다. 이게 이 backend 코드에 다예요. 별거 없죠, 진짜. 그래서 사실상 제가 오래 안 걸릴 수밖에 없는 게 여기서 좀 가져다 쓰고 그 다음에 요거 좀 보고 베끼고 유니티 이거 따라하고 뭐 AR 부분은 거의 별거 없고 그 다음에 이거는 챗GPT 도움 받아가지고 금방 막 썼으니까 뭐 노력이 별로 들어가지 않은 게 납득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나중에 좀 정리를 해서 제 티스토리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이 부분 관련해서 꼭 오늘 물어보고 싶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답변해 드릴게요. 있으신가요?質問ありますか？みんな質問ありますか？なかったら続きますね。 네, 그 다음 영상은 이제 수능 전과목 만점자 챗GPT와의 2025 선언 대결. 뭐 이거는 뭐 개망했죠. 뭐 이게 조회수가 6,007회 나왔는데 제가 챗GPT 쓰는데 $20 썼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프린트를 인쇄소에도 맡겨왔단 말이에요. 맡겨왔을 때 제가 좀 이제 감다디였던 게 이게 제가 B4를 맡겼단 말이에요. 근데 처음에 일단 실착이 하나가 네, 멤버십용으로 음지 컨텐츠 만드시는 거 어떻습니까? 저는 제가 만드는 거 음지 컨텐츠 생각하지 않아요. 저는 근데 사람들이 음지라고 생각하는 것 뿐이에요. 나는 이해할 수 없어. 내가 진짜 음지 컨텐츠를 만들잖아요. 그럼 유튜브가 지금 감당할 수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안 돼요. 안 돼. 안 돼. 내가 음지 컨텐츠를 만들었어. 나는 양지 기준으로 만든다고 생각을 하는데 항상 내가 약간 음지 기준으로 만들어서 내가 프리렌을 기준으로 만들 줄 않아요. 나는 이제 이거를 하는 게 프리렌 요즘 넷플릭스에서 막 유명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다 아는 애니메이션인 줄 알았어. 근데 아는 사람 족도 없더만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좀 제 인식과 좀 괴리가 있어가지고 음지 컨텐츠를 만들 수가 없다. 그럼 이제 이 사회가 용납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드립니다. 그래서 뭐 아쉽지만 제 음지 컨텐츠는 뭐 제가 온리팬스를 만들면, 제가 코딩 애플님처럼 온리팬스를 만들면 그때 올릴 수 있겠죠. 근데 아직 온리팬스를 만들기에는 저도 직장이 있고 직장 계속 다녀야 되잖아요. 제가 온리팬스에 제가 음지 컨텐츠 만들다가 잘리면 여러분들이 뭐 월급 주고 알잖아요. 그럼 뭐 어쩔 수 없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네네.